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지아입니다. 성남일보가 역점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모란장 가요제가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의 열기도 뜨겁습니다. 성남일보 유튜브 채널 가요방송과 가천대학교 노래지도과가 공동으로 주최한 제이 회 모란장 가요제 오월 예선전 우승자가 확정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지난 사월 경선보다 뜨거운 열기와 발군의 실력을 겸비한 출연자들로 인해 무대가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오월 예선전은 지난 이십일일 오후 김포에 위치한 스튜디오에서 진행됐습니다. 열여섯 명의 출연자가 본선 진출 티켓을 놓고 벌인 오월 예선전에서 영예의 대상은 아버지의 강을 열창한 이경준 씨가 차지했습니다. 이어 최우수상은 이제 나만 믿어요를 선곡한 이희원 씨가, 그리고 우수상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부른 조성학 씨가 차지했습니다. 장려상에는 몇 미터 앞에 두고를 열창한 목포 출신의 박지현 씨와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부른 김하늘 씨가 공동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들은 오는 십일월 준결승전에 진출할 수 있는 티켓을 확보한 것이죠. 이를 반영이라도 하듯이 정말 치열한 접전이 벌어졌습니다. 이는 모란장 가요제에 대한 관심의 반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날 경연에서 사월 예선전 우승자에 대한 시상식도 열렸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는 사월 예선전에서 주현미의 여인의 눈물을 열창해 대상을 수상한 이형희 씨, 김용임의 사랑님을 열창해 최우수상을 수상한 이보람 씨, 그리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불러 우수상을 수상한 임범호 씨에 대한 시상이 이루어졌습니다. 시상은 성남일보 모동희 대표이사가 맡았습니다. 모란장 가요제는 매월 이십구일 오전 열한 시부터 성남일보 유튜브 채널 가요방송과 모란장 입구에 설치된 방송 차량을 통해 동시에 방송됩니다. 한편 제삼 회 모란장 가요제 유월 예선전은 오는 유월 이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열립니다. 유월 예선전 참가 신청은 오는 유월 십팔일까지 접수 중입니다. 지역 최초 트로트 경연 방식으로 진행되는 모란장 가요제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